한국 여행을 가보면 알겠지만 한국인들은 밥에 완전히 환장한 사람들 같다. 한국 사람들은 하루라도 심지어 한 끼라도 굶으면 어떻게 된다고 믿는 것 같다. 한국 사람들은 항상 나와 헤어질 때 다음에 꼭 밥 한번 먹자고 말한다. 도대체 왜 그럴까? 실제로 한국에서 살아본 외국인들은 대부분 한국 사람들은 밥에 미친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그 정도로 우리 한국인들은 밥 한 끼에 진심이고 그렇다 보니 같은 음식을 먹는다 하더라도 더 좋은 식재료, 더 맛있는 가게를 찾아가죠. 심지어 한국인들은 피자, 파스타 같은 외국 음식을 조리법 그대로 만들어 먹기도 하지만 우리 입맛에 맞게 바꾼 퓨전 음식을 만들어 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음식은 우리에겐 익숙한 맛이지만 외국인들의 입맛에는 조금 독특하고 새로운 맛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한국에 가면 자신의 나라 전통 음식이 어떻게 변했는지 확인하고 싶어 꼭 먹어보기도 한다는데요. 아무래도 한국 문화의 영향력이 확대되고 점점 커지면서 인기가 높아지자 당연히 한국의 이런 것들에 더더욱 많은 관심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드라마, 영화에서 나오는 한국인들이 먹는 음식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다고 하는데요. 과거에는 앞에서 말씀드렸듯 외국에서 건너왔지만 한국인의 입맛대로 바꾼 퓨전 음식과 이미 유명한 불고기, 김치찌개 같은 음식은 물론이고 이제는 한국인들의 밥상 그 자체에 관심을 갖는다고 합니다. 그러다 외국인들은 한국인의 밥상 구성을 보고는 깜짝 놀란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왜일까요? 우리야 익숙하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먹고 있어 인식하지 못했지만 해외에서는 전혀 먹지 않는 음식이지만 우리 한국인들만 먹는 음식이 있고 그 종류가 꽤 다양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은 자신들이 지금까지 먹어오던 것과는 다른 생김새와 맛, 식감 때문에 종종 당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 이 사실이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와 한국인들조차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외국인들이 놀란 첫 번째 음식은 콩나물이었습니다. 콩나물의 경우 한국에서는 국을 끓여 먹기도 하고 고춧가루, 참기름 등을 넣고 무침으로 먹고 또 흔히 먹는 아귀찜, 해물찜, 심지어 콩나물밥과 콩나물국밥 등 여러 가지 음식의 식재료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콩나물을 오로지 우리 한국인들만 먹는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외국에 나가보신 분들 혹은 유튜브, 영화 등을 통해서 목격한 콩나물을 먹는 장면 대부분은 콩나물이 아닌 콩나물과 비슷한 숙주나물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콩나물은 우리 한국인들이 거의 소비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소비하고 있고 콩나물 재배 기록 또한 한국이 세계 최초라고 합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은 한국에 와서 이 콩나물을 먹고 매력을 느낀다고 하는데요. 앞서 말해드렸다시피 한국에서는 밥에 넣어 먹기도 하고 본재료 또는 부재료로 사용되며 여러 음식으로 요리되어 섭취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에 와서 제대로 매운맛을 느끼기 위해 해물찜, 아귀찜 등을 먹는 외국인들이 많은데 이때 함께 섭취하게 되는 콩나물의 아삭한 식감을 재밌어 한다는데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놀라는 음식 두 번째는 바로 산낙지였습니다. 음식을 하나의 예술이라고 생각하는 서유럽 국가의 유럽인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어느 나라의 외국인들이 한국을 여행 와도 살아있는 낙지를 통째로 씹어먹는 모습을 보고는 감히 충격적이라고 말합니다. 사실 산낙지는 한국인들 사이에서도 상당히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물론 살아있는 낙지를 참기름에 찍어 입에 넣으면 실제로 살아있는 식감과 참기름의 고소한 향에 취해 매니아를 형성할 정도의 음식이기는 하지만 또 어떤 사람은 도대체 저 살아있는 낙지를 통째로 어떻게 먹는 거죠? 라고 하며 절대 먹지 않겠다는 사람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입니다. 하나의 한국 전통 음식이지만 이렇게 한국에서도 호불호가 갈리고 있는데 외국인이라고 다를까요? 더하면 더했지 절대 덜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충격 그 이상이라고 말하는 이도 있을 정도인데요. 또한 서구권에서는 원래 오징어나 낙지 같은 수산물을 잘 먹지 않는다고 합니다. 당연히 회나 생으로 먹는 날 것으로 먹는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하죠. 하지만 최근 들어 한국 문화가 전 세계를 휩쓸고 있다 보니 과연 한국인들이 먹는 저런 음식이 맛있을까 하는 궁금증이 들기 시작했고 꽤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으로 여행 와서 지금껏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이런 음식들을 도전하고 있다 합니다. 특히 과거 한국관광공사에서는 각종 SNS를 통해서 외국인들에게 가장 먹어보고 싶은 이색적인 한국 음식을 조사한 적이 있는데요. 그리고 이 설문조사에서 1위를 한 음식이 바로 산낙지였습니다. 그토록 혐오하던 산낙지를 이제는 한국에 오면 가장 먹어보고 싶은 한국 음식 중 하나로 꼽는 것입니다. 또한 과거 샘 스미스가 내한 공연 후 광장시장에 들러 손으로 산낙지를 집어들고 먹는 영상이 SNS에 올라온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샘 스미스는 이거 움직인다, 맛있어라고 감탄사를 터뜨렸고 이후 오늘은 정말 멋진 날이다. 산낙지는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심으로 맛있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참외입니다. 참외는 외국에도 존재하지만 한국에서처럼 인기 있는 과일은 아닙니다. 물론 한국 참외에 비해 맛과 상품성이 떨어지는 것도 이유이기는 하지만 메론이라는 또 다른 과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달콤한 참외를 먹고 맛에 취해 중독되어 버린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깻잎, 간장게장, 홍어, 번데기 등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여러 음식에 외국인들은 충격받고 놀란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런 음식들을 과거에는 그저 이상하게만 바라봤지만 한국 문화의 인기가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또 그러면서 한식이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이제는 하나둘씩 호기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확실히 우리가 그토록 이루고 싶었던 한식의 세계화가 이제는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해당 내용을 본 외국인들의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한국에서 가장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가 바로 콩나물 국밥이다. 정말 맛있다. 특히 술안에 국물 몇 숟가락과 김가루를 올려 먹을 때면 잠깐이지만 행복감을 느낀다. 콩나물국밥은 한국에서 매우 다양한 버전이 있습니다. 국물의 맛과 콩나물의 향 그리고 들어가는 부재료들까지 다릅니다. 나는 그런 맛에 즐거워집니다. 산낙지를 먹어본 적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입안에서 미끌거리고 살아 꿈틀거리는 느낌에 충격받았습니다. 그러나 이후 참기름의 고소한 향에 취해 그 맛을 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정말 맛있었어요. 낙지는 꽤 똑똑한 생물이다. 살아있는 걸 그대로 먹는 건 너무 잔인하다. 다른 방법은 없는 거야. 나 또한 산낙지를 음식으로 판매하는 걸 보고 놀랐고 당연히 손이 가진 않았다. 하지만 기름과 함께 먹는다면 최고의 식감을 느낄 수 있어. 보통 재료 본연의 맛을 느끼는 걸 좋아하는 게 바로 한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음식 또한 그런 한국만의 정취를 잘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린 뭐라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번이라도 저 음식을 먹어본다면 한국인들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먹어본 사람으로서 당당히 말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두 번 먹다 보면 그 맛에 완전히 취해버릴 것입니다. 한국에 여행을 갔을 때 호텔 룸서비스로 참외를 받아본 적이 있어. 처음에는 하얀 멜론인 줄 알았어. 그러나 맛을 보니 멜론과 다른 맛이었고 오히려 멜론보다 훨씬 달아 더 좋은 기억으로 남았어. 한국은 과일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 과일을 먹는 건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 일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한국 과일은 우리가 생각하는 과일과 달리 굉장히 당도가 높고 그렇다 보니 자꾸만 손이 갑니다. 참외도 그중 하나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